영숙은 오늘도 며느리 선미를 나무랐다. 아침상을 차리는 선미의 손길이 느리다며, 국이 싱겁다며, 빨래를 개는 모양새가 엉성하다며 잔소리가 끊이지 않았다. 선미는 고개를 숙인 채 죄송하다는 말만 되풀이했다. 그 모습을 본 아들 준호는 어머니와 아내 사이에서 눈치만 보다 결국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회사로 나갔다. 영숙의 구박은 어제 오늘 일이 아니었다. 결혼한 지 오 년이 넘었지만 시어머니의 마음을 얻기란 하늘의 별 따기만큼이나 어려웠다. 선미는 때때로 자신이 무엇을 잘못했는지 곰곰이 생각해보곤 했다. 자신이 부족한 며느리인가 아니면 시어머니가 유난히 까다로운 것인가. 하지만 답은 나오지 않았다. 그저 참고 견디는 수밖에 없었다. 그날 저녁 영숙은 혼자 방에 앉아 오래된 앨범을 꺼냈다. 누렇게 바랜 사진 속에는 젊은 시절의 자신과 한 남자가 활짝 웃고 있었다. 영숙은 그 사진을 쓰다듬으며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다. 가슴속 깊이 묻어두었던 기억들이 하나둘 떠올랐다. 그는 영숙의 첫사랑이었다. 스물셋의 봄 대학 캠퍼스에서 만난 그 사람은 영숙에게 세상의 전부였다. 함께 걷던 벚꽃길, 도서관에서 나눈 속삭임, 손을 잡고 바라보던 석양. 모든 것이 꿈 같았다. 하지만 그들의 사랑은 오래가지 못했다. 집안의 반대와 현실의 벽 앞에서 두 사람은 결국 헤어질 수밖에 없었다. 영숙은 부모님이 정해준 남자와 결혼했고 그 역시 다른 여자와 가정을 꾸렸다. 세월이 흘러 영숙은 그를 잊었다고 생각했다. 아니, 잊으려 애썼다. 그런데 며느리 선미를 처음 본 순간 영숙의 심장이 멎을 듯 요동쳤다. 선미의 눈빛, 미소 짓는 모습, 말투 하나하나가 그 사람을 닮아 있었다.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은 더욱 충격적이었다. 선미는 바로 그 첫사랑의 딸이었던 것이다. 영숙은 선미를 볼 때마다 과거가 떠올라 괴로웠다. 자신이 이루지 못한 사랑, 버려야 했던 꿈, 그리고 평생 가슴에 묻고 살아온 후회. 그 모든 것이 며느리의 얼굴에서 되살아났다. 그래서 영숙은 선미를 미워했다. 아니, 미워하려 애썼다. 사랑했던 사람의 딸을 사랑할 수 없었던 것은 그것이 자신의 과거를 인정하는 일이 될까봐 두려웠기 때문이다.
영숙은 사진을 가슴에 안고 흐느꼈다. 선미는 문틈으로 새어나오는 시어머니의 울음소리를 들었다. 가슴 한편이 먹먹해졌다. 자신을 그토록 미워하는 시어머니가 혼자 우는 이유를 알 수 없었지만 그 슬픔만큼은 느낄 수 있었다. 선미는 조용히 방문 앞을 떠났다. 어쩌면 시어머니에게도 말 못할 사연이 있을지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날 밤 영숙은 거울을 보며 중얼거렸다. 내가 미워한 건 선미가 아니라 나 자신이었는지도 모른다고. 선미는 남편 준호가 바람을 피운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다. 석 달 전부터였다. 늦어지는 퇴근 시간, 향수 냄새가 배인 셔츠, 그리고 점점 차갑게 식어가는 그의 눈빛. 모든 것이 말해주고 있었다. 선미는 처음엔 믿고 싶지 않았다. 하지만 어느 날 우연히 준호의 휴대폰에서 다른 여자와 주고받은 문자를 보고 나서야 현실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다. 가슴이 무너져 내렸지만 선미는 울지 않았다. 대신 침묵을 택했다. 왜 말하지 않느냐고 누군가 묻는다면 선미는 대답할 수 없었을 것이다. 어쩌면 말하는 순간 모든 것이 끝날 것 같아서, 혹은 아직 희망을 버리고 싶지 않아서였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가장 큰 이유는 시어머니 영숙이었다. 영숙에게 이 사실을 알리는 순간 모든 비난의 화살이 자신에게 돌아올 것이 뻔했다. 며느리인 자신이 남편을 잘 못 챙겨서, 자신이 부족해서 아들이 바람을 피웠다고 몰아세울 게 분명했다. 선미는 그럴 힘이 없었다. 그날도 영숙은 선미를 불렀다. 거실에 앉아 차를 마시던 영숙은 날카로운 눈빛으로 선미를 훔쳐보았다. 요즘 준호 얼굴이 왜 그리 어두우냐며 집안 분위기가 왜 이 모양이냐며 따졌다. 선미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영숙의 목소리는 점점 높아졌다. 며느리 하나 제대로 못해서 우리 아들이 고생한다며 남편 마음도 못 잡는 여자가 무슨 여자냐며 독설을 퍼부었다. 선미는 주먹을 꽉 쥐었다. 말하고 싶었다. 당신 아들이 바람을 피우고 있다고, 이미 집을 나갈 준비를 하고 있다고, 자신은 피해자일 뿐이라고. 하지만 입이 떨어지지 않았다. 그때 준호가 집에 돌아왔다. 영숙은 아들을 보자 표정을 바꾸며 반갑게 맞이했다. 준호는 어머니에게 대충 인사를 하고는 방으로 들어가 버렸다. 영숙은 다시 선미를 돌아보며 쏘아붙였다. 가정을 깨는 년이라고, 남편을 제대로 못 챙기는 무능한 여자라고. 선미는 그 순간 무언가가 툭 끊어지는 느낌을 받았다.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 선미는 조용히 고개를 들고 영숙을 똑바로 바라보았다. 그리고 침착하게 말했다.
어머님, 아드님은 이미 집을 나가셨어요.
영숙의 얼굴이 하얗게 굳었다. 선미는 계속 말했다.
석 달 전부터 다른 여자를 만나고 계십니다. 이 집은 이미 무너지고 있어요.
영숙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손이 부들부들 떨렸다. 선미는 자리에서 일어나 방으로 들어갔다. 그날 밤 영숙은 혼자 거실에 남아 멍하니 앉아 있었다. 자신이 그토록 구박했던 며느리가 사실은 무너져가는 가정을 혼자 지탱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며느리를 탓하기 전에 자신의 아들을 제대로 보지 못했던 자신이 부끄러웠다. 준호가 젊은 여자와 함께 산다는 사실이 마침내 드러났다. 이웃사람의 제보였다. 영숙은 그 말을 듣고 당장 아들이 사는 곳으로 달려갔다. 작은 오피스텔 앞에서 영숙은 한참을 서성였다. 초인종을 누르자 젊은 여자가 문을 열었다. 영숙은 그 여자를 밀치고 안으로 들어갔다. 거실에는 준호가 멍하니 앉아 있었다. 영숙은 소리를 질렀다. 내가 어떻게 이럴 수 있느냐고, 결혼을 뭐라고 생각하는 거냐고. 준호는 고개를 숙인 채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여자는 겁에 질려 구석에 웅크리고 있었다. 영숙은 그날 준호를 집으로 데려왔다. 선미는 남편을 보았지만 아무런 감정이 들지 않았다. 이미 마음속에서 그를 지워버린 뒤였다. 영숙은 선미 앞에 무릎을 꿇었다. 며느리에게 한 모든 말과 행동에 대해 사과했다. 자신이 잘못 봤다고, 선미가 아니라 자신의 아들이 문제였다고 눈물을 흘리며 용서를 구했다. 선미는 시어머니를 일으켜 세우며 조용히 말했다.
전 이미 용서했어요.
그 말에 영숙은 더욱 울음을 터뜨렸다. 선미는 창밖을 바라보았다. 사실 자신도 과거에 다른 남자를 사랑했던 적이 있었다. 준호와 결혼하기 전 대학 시절 만났던 선배였다. 그는 따뜻하고 다정했으며 선미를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처럼 대해주었다. 하지만 그 역시 현실의 벽 앞에서 선미를 떠났다. 유학을 간다는 핑계였지만 실은 부모님이 정해준 약혼녀가 있었던 것이다. 선미는 그때의 아픔을 평생 잊을 수 없었다. 그래서 준호와 결혼할 때도 사랑보다는 안정을 택했다. 준호는 성실했고 착했으며 자신을 아껴주는 것 같았다. 하지만 결국 그것도 오래가지 못했다.
선미는 이제 깨달았다. 사랑은 영원하지 않으며 사람은 변한다는 것을. 그리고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타인의 사랑이 아니라 스스로를 사랑하는 힘이라는 것을. 미정은 준호를 처음 만났을 때 그가 기혼자라는 걸 알고 있었다. 하지만 그를 거부할 수 없었다. 미정에게는 열 살 난 아들이 있었고 그 아이는 심장병을 앓고 있었다. 수술비는 턱없이 부족했고 아이의 아버지는 병원비를 감당할 수 없다며 가족을 버리고 떠났다. 미정은 혼자 아이를 키우며 밤낮으로 일했다. 편의점, 식당, 청소일까지 가리지 않았다. 하지만 벌어들이는 돈으로는 아이의 치료비를 감당하기 역부족이었다. 그때 준호를 만났다. 준호는 미정의 사정을 듣고 돈을 빌려주겠다고 했다. 미정은 처음엔 거절했다. 하지만 아이가 응급실에 실려간 날 결국 준호에게 손을 내밀 수밖에 없었다. 준호는 돈을 주면서 대가를 바라지 않는 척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그는 미정에게 감정을 드러내기 시작했다. 미정은 죄책감에 시달렸다. 자신 때문에 누군가의 가정이 무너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멈출 수 없었다. 아이의 생명이 달린 문제였기 때문이다. 그날 영숙이 미정을 찾아왔다. 카페에서 마주 앉은 두 여자는 한동안 말이 없었다. 영숙이 먼저 입을 열었다. 당신이 내 아들과 무슨 사이냐고, 우리 집안을 망치려는 거냐고. 미정은 고개를 숙였다. 그리고 조용히 자신의 사연을 털어놓았다. 아픈 아들, 떠난 남편, 그리고 어쩔 수 없었던 선택에 대해. 영숙은 미정의 이야기를 듣고 나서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미정은 울면서 말했다.
저도 잘못된 줄 압니다. 하지만 아이를 살려야 했어요.
영숙은 미정의 손을 잡았다. 그리고 함께 울었다. 누구나 살아가며 어쩔 수 없는 선택을 하게 된다는 것을, 세상에는 단순한 선악으로 나눌 수 없는 일들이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영숙은 남편의 유품을 정리하던 중 오래된 나무 상자를 발견했다. 상자 안에는 낡은 편지들이 가득했다. 영숙은 떨리는 손으로 편지 한 통을 꺼내 펼쳤다. 편지는 영숙의 첫사랑이 쓴 것이었다. 수십 년 전 그가 마지막으로 보낸 편지. 영숙은 그때 그 편지를 받지 못했다. 아니, 받았지만 부모님이 숨겼던 것이다. 편지에는 그의 절절한 마음이 담겨 있었다.
영숙을 잊을 수 없다고, 평생 그녀만을 사랑할 것이라고. 하지만 현실 앞에서 자신은 무력했다고. 미안하다는 말이 반복되었다. 편지 끝에는 한 줄이 적혀 있었다. 언젠가 딸이 태어나면 당신을 닮은 아이로 자라길 바랍니다. 영숙은 그 문장을 읽고 충격을 받았다. 그는 딸을 낳았고 그 딸이 선미였던 것이다. 운명은 참으로 기묘했다. 영숙이 평생 잊지 못했던 남자의 딸이 자신의 며느리가 된 것이다. 영숙은 편지를 가슴에 안고 흐느꼈다. 자신이 선미를 미워했던 이유가 이제야 분명해졌다. 선미를 볼 때마다 과거의 사랑과 후회가 되살아났기 때문이다. 자신이 선택하지 못했던 삶, 이루지 못한 사랑. 그 모든 것이 선미의 얼굴에서 보였다. 하지만 이제 영숙은 알았다. 선미는 자신의 과거가 아니라 현재였다. 그리고 자신이 진정으로 해야 할 일은 과거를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현재를 사랑하는 것이었다. 영숙은 편지를 정리하고 선미의 방으로 갔다. 선미는 책을 읽고 있었다. 영숙은 선미 옆에 앉아 조용히 말했다. 선미야, 내가 너를 미워한 건 내 잘못이 아니었어. 선미는 고개를 들어 시어머니를 바라보았다. 영숙은 천천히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첫사랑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선미의 아버지가 누구였는지에 대해. 선미는 놀란 표정으로 영숙을 바라보았다. 두 사람은 운명처럼 엮여 있었던 것이다. 영숙이 쓰러진 건 갑작스러웠다. 어느 날 아침 거실에서 의식을 잃고 쓰러진 채 발견되었다. 선미가 급히 구급차를 불러 병원으로 옮겼다. 의사는 과로와 스트레스로 인한 심장 이상이라고 했다. 당분간 입원 치료가 필요하다고 했다. 선미는 매일 병원을 찾아 영숙을 돌보았다. 준호는 가끔 들르는 정도였고 다른 가족들도 바빠서 자주 오지 못했다. 결국 영숙을 간호하는 건 선미의 몫이 되었다. 영숙은 처음엔 며느리의 손길을 거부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마음이 조금씩 열렸다. 선미는 묵묵히 시어머니를 돌보았다. 식사를 챙기고 몸을 닦아주고 밤늦게까지 곁을 지켰다. 어느 날 밤 영숙은 선미에게 조용히 말했다. 왜 나한테 이렇게 잘해주느냐고. 나는 너를 그렇게 구박했는데. 선미는 잠시 침묵하다 대답했다.
어머님도 사람이시니까요. 힘든 일이 있으셨을 거예요.
영숙은 그 말에 눈물을 흘렸다. 그리고 지금껏 숨겨왔던 모든 것을 털어놓기 시작했다. 자신의 첫사랑 이야기, 선미의 아버지와의 인연, 그리고 그를 평생 잊지 못하고 살아온 자신의 삶에 대해. 선미는 시어머니의 손을 잡고 조용히 들었다. 영숙은 말을 이었다. 너를 볼 때마다 그 사람이 생각났어. 그래서 미워했어. 하지만 사실은 미워한 게 아니라 두려웠던 거야. 내가 버린 사랑을 내가 상기시킬까 봐. 선미는 고개를 끄덕였다. 이해한다고 말했다. 그리고 자신도 과거에 사랑했던 사람이 있었다고, 그 사람을 잊지 못해 힘들었다고 고백했다. 두 여자는 서로의 아픔을 나누며 밤새 이야기를 나눴다. 오해와 미움이 눈물로 녹아내렸다. 영숙은 선미의 손을 꽉 잡으며 말했다. 미안해. 그리고 고마워. 선미는 미소 지으며 대답했다.
저도요, 어머님.
준호가 집으로 돌아온 건 어머니가 퇴원한 지 일주일 뒤였다. 그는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며 조심스럽게 주위를 살폈다. 선미는 거실에서 책을 읽고 있었고 영숙은 부엌에서 차를 끓이고 있었다. 준호는 어색하게 인사를 건넸다. 선미는 그를 쳐다보지도 않았다. 영숙이 거실로 나왔다. 아들을 보자 반가운 기색은 전혀 없었다. 오히려 차갑게 물었다. 무슨 일로 왔느냐고. 준호는 잘못했다며 용서를 빌었다. 미정과는 끝났다고, 이제 다시 가정으로 돌아오고 싶다고 말했다. 하지만 선미는 냉정하게 대답했다.
이미 늦었어요. 저는 이제 혼자 살기로 결심했어요.
준호는 놀란 표정으로 선미를 바라보았다. 선미는 계속 말했다.
당신이 떠났을 때 이미 이 결혼은 끝났어요. 돌아온다고 해서 모든 게 원래대로 돌아가지 않아요.
영숙은 아들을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다. 준호야, 내가 잃은 건 아내가 아니라 가정이야. 그 말의 의미를 이해하느냐? 준호는 고개를 숙였다. 영숙은 계속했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할 수 있어. 하지만 그 실수의 대가는 내가 치러야 해. 내가 무너뜨린 건 한 사람의 마음이 아니라 한 가정이었어. 준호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선미는 자리에서 일어나 방으로 들어갔다.
영숙은 아들에게 차 한 잔을 건네며 말했다. 이제라도 내 인생을 돌아봐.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게 뭔지 생각해봐. 그리고 다시는 다른 사람을 아프게 하지 마. 준호는 차를 마시며 눈물을 흘렸다. 자신이 얼마나 큰 잘못을 저질렀는지 이제야 깨달았다. 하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었다. 선미는 이미 마음의 문을 닫았고 어머니조차 자신을 용서하지 않았다. 준호는 집을 나섰다. 뒤돌아보니 자신이 무너뜨린 가정이 보였다. 하지만 이제 그곳에 자신의 자리는 없었다. 영숙은 병이 재발했다. 의사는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다고 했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뜻이었다. 영숙은 그 사실을 담담히 받아들였다. 오히려 마음이 편해졌다. 이제 모든 짐을 내려놓을 수 있을 것 같았다. 영숙은 선미를 불렀다. 침대에 누워있는 영숙의 얼굴은 창백했지만 눈빛은 평온했다. 영숙은 선미의 손을 잡고 말했다. 선미야, 내가 너한테 편지를 남길 거야. 내가 떠난 뒤에 읽어줘. 선미는 눈물을 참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영숙은 며칠 뒤 세상을 떠났다. 장례식은 조용히 치러졌다. 선미는 장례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와 영숙이 남긴 편지를 열었다. 편지에는 영숙의 마지막 고백이 담겨 있었다. 선미야, 나는 너를 미워했어. 아니, 미워하려고 애썼어. 내가 내 과거를 상기시킬까봐, 내가 버린 사랑을 떠올리게 할까봐 두려웠어. 하지만 사실은 너를 사랑했어. 내가 사랑했던 사람의 딸이었기에, 그리고 무엇보다 너 자신이었기에. 미안해. 그리고 고마워. 내가 있어서 내 마지막 시간이 행복했어. 이제 너는 자유롭게 살아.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내가 원하는 삶을 살아. 사랑해. 선미는 편지를 읽으며 눈물을 흘렸다. 가슴속 깊이 응어리져 있던 무언가가 풀리는 느낌이었다. 선미는 영숙의 사진 앞에 앉아 말했다. 어머님, 저도 사랑했어요. 그날 저녁 선미는 집을 정리하기 시작했다. 새로운 시작을 계속 준비하는 것이었다. 더 이상 과거에 얽매여 살고 싶지 않았다. 시어머니가 남긴 편지는 선미에게 용기를 주었다. 이제는 자신을 위해 살아도 된다는 허락 같았다. 선미는 창문을 열었다. 신선한 바람이 방 안으로 들어왔다. 오래된 커튼이 바람에 흔들렸다. 선미는 그 모습을 바라보며 생각했다.
모든 것은 흘러간다. 아픔도 미움도 후회도. 그리고 그 자리에 새로운 것들이 찾아온다. 선미는 책상 서랍에서 오래전에 받았던 편지 한 통을 꺼냈다. 대학 시절 사랑했던 선배가 보낸 마지막 편지였다. 선미는 그 편지를 읽지 않고 찢어버렸다. 이제는 과거를 놓아줄 때였다. 며칠 뒤 선미는 작은 카페에서 친구를 만났다. 친구는 선미의 밝아진 얼굴을 보며 물었다. 무슨 좋은 일 있냐고. 선미는 웃으며 대답했다.
이제 시작이야.
친구는 무슨 시작이냐고 물었다. 선미는 창밖을 바라보며 말했다.
내 인생.
선미는 새로운 직장을 알아보기 시작했다. 결혼 후 포기했던 디자인 일을 다시 시작하고 싶었다. 오래전 꿈이었던 자신만의 작은 스튜디오를 여는 것도 생각해 보았다. 시어머니가 남긴 유산 중 일부를 선미에게 물려주었다는 소식을 들었다. 그 돈으로 선미는 작은 작업실을 마련했다. 벽에는 시어머니의 사진을 걸어두었다. 영숙은 사진 속에서 조용히 웃고 있었다. 선미는 그 사진을 볼 때마다 생각했다. 우리는 서로를 미워했지만 결국 이해하게 되었다고. 그리고 그 이해가 용서로, 용서가 사랑으로 변했다고. 준호는 가끔 선미에게 연락을 했다. 하지만 선미는 더 이상 그에게 마음이 흔들리지 않았다. 준호는 자신의 선택에 대한 대가를 치르고 있었고 선미는 이제 자신의 길을 걷고 있었다. 어느 날 선미는 영숙의 묘를 찾았다. 묘비 앞에 꽃을 놓고 조용히 앉아 있었다. 바람이 불어왔다. 나뭇잎들이 바스락거렸다. 선미는 중얼거렸다. 어머님, 저 잘 살고 있어요. 이제는 행복해요. 하늘은 맑았고 구름은 천천히 흘러갔다. 선미는 일어나 묘지를 떠났다. 뒤돌아보지 않았다. 앞만 보고 걸었다. 과거는 이제 추억이 되었고 현재는 선물이 되었으며 미래는 희망이 되었다. 선미의 작업실은 조금씩 자리를 잡아갔다. 처음엔 작은 의뢰들이었지만 점차 입소문이 나며 찾는 사람들이 늘어났다. 선미는 일하는 시간이 행복했다. 자신이 만든 디자인이 누군가에게 기쁨을 준다는 사실이 뿌듯했다. 어느 날 작업실 문이 열렸다. 한 여자가 들어왔다. 그녀는 미정이었다. 준호와 함께 살던 그 여자. 선미는 놀라 그녀를 바라보았다. 미정은 조심스럽게 말했다.
사과하러 왔어요.
선미는 의자를 권하며 앉으라고 했다. 미정은 자신의 이야기를 꺼냈다.
아들이 수술을 잘 받았다고, 이제는 건강하게 자라고 있다고, 그리고 준호와는 헤어졌다고, 자신의 잘못을 뒤늦게나마 깨달았다고 말했다. 선미는 조용히 들었다. 미정이 말을 마치자 선미는 잠시 침묵했다. 그리고 말했다.
저도 당신을 이해해요. 엄마로서 아이를 지키려는 마음. 누가 뭐라 할 수 있겠어요.
미정은 눈물을 흘렸다. 선미는 그녀에게 차를 따라주며 말했다.
이제는 모두 잊고 새로 시작해요. 우리 모두.
두 여자는 서로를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였다. 용서는 상처를 지우는 것이 아니라 그 위에 새로운 것을 쌓아가는 일이었다. 계절은 바뀌어 가을이 왔다. 선미는 작업실 창가에 앉아 거리를 바라보았다. 낙엽이 떨어지고 있었다. 하나씩 천천히. 선미는 생각했다. 우리 인생도 저렇게 흘러가는 거겠지. 떨어지고 다시 자라고. 끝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새로운 시작이고. 선미는 영숙의 편지를 다시 꺼내 읽었다. 몇 번을 읽어도 마음이 따뜻해졌다. 마지막 문장이 선미의 가슴에 깊이 새겨졌다. 너는 자유롭게 살아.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내가 원하는 삶을 살아. 선미는 편지를 접어 서랍에 넣었다. 그리고 새로운 디자인 작업을 시작했다. 붓을 들고 종이 위에 선을 그었다. 하나의 선이 또 다른 선과 만나 형태를 이루었다. 과거와 현재가 만나 미래를 만드는 것처럼. 저녁 무렵 선미는 작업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갔다. 작은 원룸이었지만 선미에게는 가장 편안한 공간이었다. 아무도 간섭하지 않는 자신만의 세계. 선미는 창문을 열고 밤하늘을 올려다보았다. 별들이 반짝이고 있었다. 영숙도 저 별들 중 하나가 되어 자신을 지켜보고 있을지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다. 선미는 별을 향해 속삭였다.
어머님, 저 행복해요. 정말로.
바람이 불어왔다. 마치 대답하는 것처럼. 선미는 미소 지으며 창문을 닫았다. 그리고 침대에 누워 눈을 감았다. 내일은 또 새로운 하루가 시작될 것이다. 과거의 아픔과 미움을 딛고 일어선 선미에게 미래는 더 이상 두렵지 않았다. 용서와 사랑의 힘으로 선미는 새로운 인생을 시작했다. 그리고 그 시작은 누구보다 밝고 희망차게 빛나고 있었다. 무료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